칸을 채웠습니다. 천이백 미터 경주거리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 천이백 미터 토요경마 제주의 오경주 열 마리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도 안쪽에서 삼 번 대천여왕, 인코스 일 번 탐나불패, 바깥쪽 칠 번 사망호재, 빠른 출발로 삼 번, 칠 번, 십 번, 일 번 네 마리가 앞섭니다. 선행에는 삼 번 대천여왕이 앞서 나왔습니다. 반마신차 격차를 유지하고 있는 바깥쪽 칠 번 사망호재, 타조 임재건 기수와는 첫 호흡을 맞춥니다. 바로 뒤편 십 번 비룡질주가 삼 위권 유지하고 있고 바깥쪽 일 번 탐나불패가 사 위권, 중위권 안쪽에서는 이 번 제주요격기, 바로 뒤편 오 번 동백동산과 하위권에 팔 번, 구 번, 사 번 세 마리가 뭉쳐 있습니다. 결승선 건너편 뒤 직선으로 가장 먼저 삼 번 대천여왕이 앞서고 있고 반마신차 격차를 좁혀는 칠 번 사망호재와 인코스에서는 십 번 비룡질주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선점해 나갑니다. 바깥쪽 일 번 탐나불패가 사 위권 계속해서 앞서 나온 가운데 그 뒤편 이 번 제주유격기 격차 이마신차 유지해 나가고 있습니다. 삼 번, 칠 번 두 마리가 먼저 앞서 있고 이마신차 십 번 비룡질주, 사 위권 일 번 탐나불패 계속해서 안쪽에서 이 번 대천여왕 제주유격기를 견제해 나갑니다. 삼 번, 칠 번, 십 번, 일 번, 이 번 그들을 오 번, 육 번 등이 다루면서 이제 사 코너 선회하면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삼 번 대천여왕 간신마 바깥쪽 칠 번 사망호재가 근소하게 앞서 있고 인코스 십 번 비룡질주가 빠르게 삼 위권까지 도약해 나오기 시작합니다. 선두 삼 번 대천여왕을 위협하는 안쪽 십 번 비룡질주, 바깥쪽 외곽으로 이 번 제주유격기까지 팽팽한 가운데 십 번, 삼 번 두 마리의 선두권 접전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. 삼 위권의 바깥쪽 이 번 제주유격기와 선두는 십 번 비룡질주가 굳히게 나서면서 바깥쪽 이 번 제주유격기가 이 위권, 삼, 사 위권의 바깥쪽 육 번 승일교까지 팽팽합니다. 선두 십 번 비룡질주가 크게 굳히면서 비룡질주 십 번, 이 번, 육 번, 십 번, 육 번, 이 번, 이 번, 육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제주마 삼 등급 말들의 경주 천이백 미터 승부였습니다. 박성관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췄던 십 번 비룡질주가 안쪽에서 여유 있는 걸음으로 앞서 나왔습니다. 직선주로에서 거리차를 벌려나가면서 십 번 비룡질주가 단독 선두, 그 뒤편 이 번 제주유격기, 삼 위는 육 번 승일교가 삼 위로 한가운데서 삼 위권으로 올라서면서 세 마리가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던 경주였습니다. 선두마의 주파 기록은 일 분 사십